안녕하십니까. 삼캐는어부. 아, 오늘 오래간만에 산에 왔습니다. 그동안에 감기 걸려가지고 아 고생을 무지했어요. 약 먹어도 낫지도 않고, 요새 감기는 그 약을 먹으면 한 가지가 나면 또 한 가지가 또 발병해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또 코가 막혀 가지고서는 아 집에 들어놓 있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가지고서는 그 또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 또 산을 다녀야지 감기도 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가을 끝날 끝자락에 겨울이 시작되는데, 지금 뭐 다른 데는 어제도 비가 오고 지금 오늘 십일월 구일인데 아침에도 비가 살짝 내렸는데 뭐 강원도 지방에 눈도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산에 뭐가 났나 한번 무슨 뭐 버섯이라든지 뭐가 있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 한번 둘러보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옛날에 밭이었던 자리에요. 밭. 오래전에 제가 어릴 때 여기 저 위에 다 밭이었는데 저쪽에 감자 심고 콩 심고 이러던 데인데 엄마 아버지 따라서 어릴 때 여기 와서 놀고 그러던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참 먼 곳까지 이렇게 그절 그 시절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우리나라 먹을 게 없어가지고 참 이런 데까지 와가지고 밭을 해먹고 멀리까지 하, 그던 저 그 기억이 지금도 나는데 한번 또 둘러볼게요. 뭐가 있나. 근데 이게 무슨 나무지? 나무 밑에 오다 보니까 버섯이 엄청 많이 났는데, 글쎄, 아 이게 뭐지? 만약에 뽕나무에 밑에 났으면은 내가 망설임 없이 채취를 해갈 텐데, 이거 뽕나무 밑에 나무도 아니고, 어휴, 딱 생긴 거는 뽕나무 버섯인데, 딱 생긴 거는 뽕나무 버섯인데, 어, 이게 비를 맞아서 긴가민가 하네요. 또 뽕나무도 아니고 나무 밑에. 근데 난 거는 딱 글크버섯하고 똑같죠. 아, 근데 정확하게 제가 모르니까, 야, 이거 엄청난데 한 몇 킬로 되겠네. 이것만 따도 몇 킬로 되겠는데, 아, 잘 몰라가지고 했어요.
또 이동해 봅시다. 다른 데로. 이동 중에 아, 그래도 단풍이 이쪽에는 아주 멋있게 물이 들었네요. 오래간만에 단풍 구경도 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단풍 구경도 하고 뭐 나오니까 땀을 좀 흘려서 그런지 감기 기운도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월 달에 처음 이거 방송을 시작했는데, 아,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한 오 개월 만에 구독자분이 사백 분 이제 돌파했습니다. 아, 다른 분들은 뭐 오 개월 만에 뭐 천 명, 이천 명도 늘어난다는데, 저는 그분들보다 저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 사백 분이 너무 소중하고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에, 성원에 힘입어 열심히 좋은 모습, 좋은 정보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풍 한번 구경하고 가실게요. 아, 좋습니다. 단풍도 좋고, 아, 공기도 좋고, 또 뭐가 있나 한번 또 찾으러 가봅시다. 이동 중에 아, 여기하고 여기 자연산 느타리 버섯이 났는데 너무 작아. 올라오다가 다 말랐네. 말랐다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조금 뿌른 상태인데 이렇게 몇 개가 올라와 있네. 아이고, 어떻게 올라와도 이렇게 올라와 있나. 별로 산에 왔는데 경치는 좋고 분위기는 좋은데 아, 특별하게 뭐 이렇다 할 건 없고, 또 땅에 버섯이 있다 한들 자 보십시오. 낙엽이 이렇게 두꺼워 가지고, 낙엽이 이렇게 두꺼워서 버섯이 있다 한들 아마 보이지 않을 겁니다. 아, 혹시 또 나무에 요새 뭐 말굽버섯이라든지 뭐 잔나비 걸상버섯 이런 게 나니까 한번 그래서 이게 뭔 나무? 아, 이게 잔나비 걸상인데 소나무가 아니고 벚나무인데, 벚나무에 이렇게 잔나비 걸상버섯이 났네요. 그죠? 벚나무에 난 잔, 잔나비 걸상도 처음 보는데, 야, 약간 주셨네요. 교산에 이제 저 위에도 하나가 보이는데, 아, 너무 못해서 높아서 채취 못하고, 이것도 오래되긴 오래됐는데 너무 작습니다. 작아서 놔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뭐 산에 오면 말굽버섯 하고 이렇게 말굽버섯, 잔나비 걸상버섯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그런 거 있는데 좀 작아서 패스. 아직 오래됐어도 약으로 쓰기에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경치도 좋고 물도 좋고 한번 보고 또 이동해 봅시다. 또 뭐가 있나. 아, 근데 이거 아쉬우니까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하... 자, 멋있죠? 야, 이런 게 있네. 이동해 봅시다. 길 옆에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운지버섯이, 야, 보이시죠? 운지버섯. 야, 엄청납니다. 저 밑에 저기 나무에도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야, 여기도 운지버섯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 아, 운지버섯 참 좋습니다. 운지버섯 또한 항암에 상당히 좋은 버섯인데 사람들이 너무 자주 보이고 많이 보이고 흔하니까 좀 천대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는 이것도 상당히 좋은 버섯이에요. 운지버섯입니다. 운지버섯. 아, 다른 데로 또 한번 이동해 볼까요? 아이고, 바람도 불고 오늘은 손이 시리네. 하산길에 내려오다가 소나무 잔나비 버섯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쪽에 하얗고 이제 막 포자가 퍼지네요. 뒤에도 또 있네. 어, 여기도 있고. 앞에 거는 좀 어리고 요건 좀 나온 지 좀 됐는데 그래도 좀 아직 작네요. 아, 그냥 더 큰 다음에 좀 채취를 하든가 하고 오늘은 패스해야 될 것 같아. 소나무 잔나비 걸상버섯 좋죠. 이게 크면은 엄청 크게 자랍니다. 자랄 때까지 놔두고 나중에 크면은 아, 채취할 그 가야 되겠어요. 아, 오늘 뭐 오래간만에 한 이십 일 만에 산에 왔더니, 아, 산에 꾸준히 다녀야 되는데 오래간만에 왔더니 다리가 아파가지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네. 아, 네.
그동안에 뭐 낚시도 다니고 또 감기도 걸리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냐고 산에 못 왔어요. 못 왔는데 아휴, 자주 와야 될 것 같아. 또 안 오니까 힘들어. 산에 다니는 게, 산에 꾸준히 다니는 게 좋은데, 아, 저기 뭐 바위가 동굴이 있네. 동굴이. 혹시 짐승이 나오는 거 아닌가? 자, 보십시오. 바위 동굴이죠. 우와. 어? 여기 누가 기거했던 자리네. 누가 여기서, 여기서 살았어요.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있네. 와. 여기 뭐, 여기 와가지고는 한 두 명이서 지내긴 딱 좋은데. 와가지고 야영하고 가면 좋겠네. 이렇게 누가 이렇게 일부러 담을 다 쌌어요. 이 큰 돌에. 야, 이 안에까지 와서 이렇게 했네. 완전히 자연인다에서 나올 법한 그런 장소네. 어, 돌도 쌌죠. 하, 다음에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매일 올 때마다 꽝 치고 힘들게 왔다가 뭐 오늘 그냥 구경만 하고 빈손으로 가지만은 겨울산에 또 오면은 나중에 눈 오고 온, 눈 온 다음에 오면은 이제 뭐 겨우살이도 보일 테고 지금보다 그 말굽버섯, 잔나비, 걸상버섯, 상황버섯 그런 게 더 아마 눈에 잘 띌 거예요. 그때 또 와가지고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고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